여러분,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함께 하신 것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재미난 것은요, 나이가 들수록 감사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감사거리를 아무리 찾아봐도 생각이 안 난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어제 우리 리더들 모임하고 집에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한 열두 시 반쯤 됐나요? 했는데 우리 소망이가 갑자기 입이 벌어져갖고 막 얘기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얘기 그냥 봤더니만 뭘 찾다가 보니까 옛날 자기가 썼던 일기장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기장 열두 번째 권, 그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거기에 자기가 감사 제목 오십 가지를 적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자기도 보고 신기하고 놀라고 막 감격해 하더라고요. 이렇게 사소한 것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감사했었구나. 너무너무, 야, 근데 왜 지금은 감사가 안 나올까? 막 신기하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걸 사진을 찍어서 올려놓은 걸 제가 봤어요. 그러더니만 이제 집에 올라왔더니만 그 일기장을 꺼내놓고 막 보면서 막 웃기다고 막 어떻게 이런 거 갖고 감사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가 어렸을 때 정말 사소하고 자그마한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나이가 크면 클수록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고요, 불평과 불만거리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져서 우리 마음이 나도 모르게 기쁨과 웃음과 즐거움이 사라져버리고 근심과 걱정과 눈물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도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천십삼 년에 시작해서 오면서 지금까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감사거리를 찾아서 적어보시면요, 하나하나 새록새록 감사거리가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많이 있는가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적어보세요. 아, 아니, 한 주간에 감사거리 오십 가지를 적으러 가면, 예, 결코 안 나올 수 있지만, 여러분 그 가을에 추수감사주일 때 그때는 다 본인 감사거리 오십 가지씩 한번 적어서 감사의 글들을 같이 한번 다 제출하고, 그리고 함께 그걸 들으면서 웃음이 가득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부터 내 삶에 하나님이 이천십삼 년 지금까지 오면서 내 삶에 주신 것들, 감사거리들 한번 다 하나씩 하나씩 적어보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감사거리 생각날 때마다, 그래서 오십 가지 이상, 백 가지 적으면 더 좋습니다. 이백 가지 적으면 더 좋습니다. 예, 더 많은 감사거리를 함께 적고, 우리 가을 추수감사주일 때는 함께 그 감사로 말미암은 풍성한 기쁨이 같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감사거리를 적으러 가면 어, 꼭 감사한 일만 적으려고 그래요. 감사하지 않아도 내 삶 가운데 내가 감사하면 되잖아요. 그죠? 어떤 환경이든지 내가 감사하기로 결정하면 그 감사하는 그 마음을 따라서 우리의 삶과 환경도 바뀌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가 항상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실 아브라함이요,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에 있었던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내가 너의 향하여서 땅과 자손을 주리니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갑자기 집이 있는데 가족과 친족들이 있는 곳에서 떠나서 아무런 도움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땅으로 이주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도 이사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옛날에는요, 시중에 또 가족의 보호막이 없으면 그 누가 와서 자기를 죽일지 모르는 그런 엄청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부름에 따라서 아브라함이 따라서 순종하고 갑니다. 근데 그때 모든 가족들을 다 놓고 가지만 한 사람 조카, 아버지가 먼저 일찍 돌아가신 조카 롯을 데리고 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서 많은 것들이, 재산들이 늘어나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양떼와 조카 롯의 양떼가 서로 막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마음의 결심을 하고, 야, 우리가 함께 같이 살기 너무 힘드니까 너는 너대로 살 길을 찾아라. 나는 나대로 가리라 하고 헤어지는 장면이에요. 바로 오늘 십삼 장 앞부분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서로 헤어져 살기로 결정하는, 가족들 전체가 살다가 이제 의지할 조카 롯이 있어서 그나마 마음이 편했었는데 의지할 조카 롯까지도 떠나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쓸쓸하겠습니까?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이 외로움과 쓸쓸함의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의 낙심과 절망과 또 근심과 걱정, 외로움 이런 것들 때문에요, 속이 시끄러웠을 거예요. 속이. 하지만 이러한 동일한 어려움과 속이 시끄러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늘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어려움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힘을 실어넣어주고 위로해주고 희망을 주고 꿈을 불어넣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 가장 잘 경험하고 느끼고 우리가 또 언제 가장 잘 옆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까? 좋을 때가 아니에요. 좋을 때는요, 내 좋은 것 때문에 하나님 안 계셔도 너무 행복해. 그래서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행복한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고난과 고통과 역경의 순간에는요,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분 때문에 그분으로부터 힘을 얻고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어려움 중에 조카 롯을 떠나보내고 아마도 나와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에게도 속에 근심이 있었을 거예요. 걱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하, 왜 이렇게 다 떠나보내야 될까라는 힘듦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십사 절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기를, 너는 네 마음의 어려움과 힘든 것, 외로움만을 바라보지 말고 너는 눈을 들어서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봐라 하면서 아브라함의 눈을, 눈을 다른 곳으로 돌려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요, 힘들수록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어려울수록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아, 조금 전에 앞부분에 감사거리를 찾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감사거리를 찾으려도 감사거리가 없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주님, 나의 도움이 되어주시는 주님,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 나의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시편에 보면 다윗이 많은 시를 지었습니다. 근데요, 다윗이 지은 시 중에서 다윗이 행복할 때 지었던 시가 거의 없습니다. 다윗이 너무 힘들 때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고요, 죽음 직전의 상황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도움이십니다. 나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피할 바위이십니다. 나의 요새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나의 능력이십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통하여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그 죽음의 순간에서 오랜 약 십여 년의 도움, 어, 도피와 그리고 피난과 숨은 그런 어려움의 순간들을 잘 극복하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그가 쓰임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요, 나는 하나님 기도할 때 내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은 다 가져가시고 내 인생은 대로처럼 열려져서 행복과 기쁨과 승리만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결코 그런 일 없습니다. 우리 앞에 문제는 여전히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걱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그 문제 가운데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 앞에 문제가 있어도 문제로 여기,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고 어려움이 있고 장벽이 가로막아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 인생의 승리를 맛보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바로 오늘 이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심으로 아브라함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도움으로 그를 일으켜 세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상반기 이제 맥추감사주일을 함께 지키면서 하나님의 지금까지 오늘까지 오면서 도와주었던 많은 것도 있지만 어려움 가운데, 힘듦 가운데, 절망과 낙심 가운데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던 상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근거로 여러분 가운데 새 힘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라고, 그리고 내 마음에 있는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그리고 내면의 힘든 것들만 바라보면서 나를 졸라매지 말고 눈을 들어, 눈을 들어 하나님이 주신 것들, 하나님이 주실 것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함께 나아가라. 우리를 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제목처럼 우리가 바라보되 어디에 서서 바라보, 바라보라고요? 말씀 위에 서서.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영원히 사시겠다고 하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내가 함께 살아가는 그 순간 우리는 새롭게 태어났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 살았던 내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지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요, 새로운 탄생의 사람, 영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영의 사람은 영의 말씀 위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의 말씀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믿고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 위에 걸어갈 때 환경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말씀은 흔들 수가 없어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말씀 위에서 걸어갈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승리로 만들고 그 말씀 위에서 바라보는 그 꿈을 우리가 성취하게 되어지고 말씀 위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의 대로를, 우리 인생의 승리를 대, 말씀 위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맛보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십사 시간 어디에 노출돼 있어요? 이 세상 가운데. 그죠? 친구들 가운데, 환경 가운데, 그리고 내 마음의 감정, 그리고 느낌, 즉 혼적인 것과 육신적인 것에 내 모든 이십사 시간 노출돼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가만히 있으면 환경이 나에게 주는, 사람이 나에게 했던 말들, 그리고 내 삶 가운데 터져 있는 문제들, 그리고 나에게 있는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내 마음속에 자꾸 세상이, 사람이, 환경이 나에게 하는 그 말과 느낌을 듣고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세상이 나에게 막 너는 승리자야, 너는 행복해, 너는 즐거워, 네 인생은 형통할 거야. 세상이 그렇게 막 얘기해 주나요? 아니죠. 세상이 나에게 주는 말들은 무엇입니까? 환경이, 상황이 주는 말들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은 안 된다고 하는 거죠. 내 인생은 어렵고 힘들고 너는 왜 태어났니? 너는 문제투성이야. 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너는 너무 연약해. 친구들 간에 막 서로 세워주고 축복해주는 말합니까? 아니죠. 서로 깔아서 내리고 욕하고 비방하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이십사 시간 우리가 노출되어져 있는 거예요. 세상에 하는 말들을 듣다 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나는 이 땅에 왜 태어났는가? 정말로 내 존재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기 때문에요? 사단이기 때문에. 사단의 목적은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환경을 통해 우리 가운데 그런 악영향을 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새로운 탄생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 안에 있는 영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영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환경에 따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우리 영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꿈을 꾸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축복을 주어서 그 축복을 통하여 환경을 바꾸어 나가는 사람, 그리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우리 인생을 형통케 만들어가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 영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요, 이십사 시간 노출되어져 있는 우리의 마음의 생각, 혼, 느낌, 육체적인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걸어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우리의 영이 그분의 음성을 통하여 우리는 이 땅에 용사로 승리자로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려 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본래 창조되어졌던 하나님의 디자인된 모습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우리 영을 통하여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땅에 다스리는 자로 이 땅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땅에 통치자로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다 왕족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이 땅에 다스려 나가는 왕족으로 지음받아졌어요. 왕자와 공주로. 근데 이걸 우리가 그냥 사단에 속아서 뱀의 꼬임에 빠져서 뱀에게 넘겨주었고 이 세상의 신이 사단이 되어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부터 행복의 동산인 에덴에서 쫓겨나서 유리방황하면서 걱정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졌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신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마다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요? 본래의 하나님이 디자인했던 왕족의 모습으로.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 위에서 우리의 영을 견고하게, 우리의 영을 강하게, 우리의 영을 믿음을 주어서 창세기 때 인간을 만들었을 때 그때의 모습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끌어올려서 이 땅을 다스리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요, 환경이 어떻다라고 여러분 말하지 마십시오. 환경의 실패와 환경의 어려움들을 말하기 시작하면 그 환경의 어려움을 준 게 누구예요? 사단이죠.
그러므로 환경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고백하게 되어지면 그 환경을 가져다 준 사단을 높여주고 사단에게 영광을 돌리고 사단이 이렇게 했다라고 사단을 칭송하게 되어지는 꼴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요, 여러분 가운데 아무리 어려움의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려움 중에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어려움 중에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승리를 맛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믿음교회가 개척해서 이제 만 오 년의 시간을 오고 있습니다. 저희 가정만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안산 땅에 딱 떨어뜨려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것도 좋은 건물을 주셨지만 빚더미에 앉아서. 그러니 지금까지 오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습니까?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중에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어려움 중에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왜? 어렵지만 그 어려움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개척시키신 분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꿈을 이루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말씀의 믿음 위에 함께 서서 나아갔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같이 예배하고 한믿음교회가 함께 젊은이들을 키우고 그들에게 꿈을 주고 그들을 리더로 세워나가는 교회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도망갔으면 오늘의 이 모습은 없습니다. 한믿음교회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려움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 위에서 약속 위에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때 그 믿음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꿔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나님이 일으켜서 꿈을 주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 마침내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것처럼 오늘 이제 완전히 하나 남은 조카 롯까지 떠나보내야 될 상황, 그 낙심의 상황에 하나님이 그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지금 어려운 순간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눈을 들어 내가 너에게 주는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그 땅이 너의 땅이 될 것이고 그 영향력 가운데 너를 통하여 크게 사용케 되어질 것이다. 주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함께 그러므로 지금 어려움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어나서 같은 승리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로 이 어려움 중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눈을 들어서 땅을 바라봐라. 십오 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 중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그 어려움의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눈을 들어서 내 눈에 보이는 그 땅을 바라보아라. 그 땅을 실제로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예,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면 여러분이 서갖고 안산 땅을 다 바라보고 하나님 나한테 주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근데요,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할 것은 제가 볼 때는요, 그 땅을 직접 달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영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내가 영향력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내가 서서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 땅에게 영향을 끼치고 그 땅을 이게 다스릴 수 있는 그 힘과 그 능력을 주겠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 상황이 어떻다고요? 마지막 있는 피부치까지 다 떠나보내고 진짜 혼자 남았습니다. 진짜. 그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에게 그 땅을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영향력 있는 자로 내가 너를 세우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시선을 바꿔놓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시선에서 조카 롯을 떠나보내며 홀로 외, 외톨이라고 하는, 혼자밖에 없다고 하는 그 자기 안에서 고민하며 걱정하는 그 시선에서부터 그 시선을 들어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땅을 바라보면서 넓은 세계를 바라보고 그 넓은 세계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붙잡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거리가 없습니까? 하나님, 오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지금의 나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셔서 바꿔놓으신 건 내가 믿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줬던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걸 믿습니다. 나를 들어서 하나님 동서남북에 더 큰 영향력이 있는 자로 나를 세워서 능력의 사람으로 이끄실 걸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함께 같이 달려가기를 소원합니다. 한믿음교회가 개척할 때요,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꿈을 주셨습니다. 왜 한믿음교회인지 아십니까? 예, 교회 주보 뒷면에 나와 있습니다. 한믿음, 이름 한자가 예, 하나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대로 할 때 큰, 아, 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할 때 한국의 뜻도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늘천 할 때 한, 하늘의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겨자씨만한 자그마한 믿음으로 시작하지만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지고 대한민국에 영향력을 끼치고 더 나아가 하늘에까지, 모든 열방에까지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한믿음이란 교회를 세웠고요. 교회 로고가 있죠. 원이 세 개, 세 개가 있잖아요. 그 원이 세 개가 그 영향력을 뜻합니다. 그래서 한믿음교회 주신 사명 선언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먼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와 영역과 종족을 제자 삼아서 우리 시대에 주님의 다시 오심을 보게 하는 그 꿈을 꾸게 하셨고, 그 꿈을 가지고 개척했습니다. 안산 땅에 개척하러 처음 와서 우리 가족만, 허황된 꿈이었습니다. 꿈꿀 수 없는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붙들고 왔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같이 예배하는 모습으로 바뀌어졌고, 학생들이 훈련되어지고 그들이 리더가 세워지고 그들을 통해 또 다른 리더들을 세우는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하나님이 바꾸어 가십니다. 여러분, 작년에는요 그런 꿈을 가지고 제주도에 열일곱 명이 같이 갔다 와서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올해도 제주도에 삼십여 명이 함께 가서 같은 꿈을 보고 같이 옵니다. 그리고요 리더들은요 싱가포르에 가서 또 더 넓은 꿈을 꾸고 바라오도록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이 바로 한믿음교회에 주었던 이 꿈을 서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도록, 세계를 바라보도록, 나는 자꾸 안산에 태어나서 안산을 떠나본 적이 없는 사람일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세계를 꿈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더 큰 영향력 있는 자로 세우도록 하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일어서서 제주도도 가고 해외도 가고 더 넓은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향력을 키워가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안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 너는 내 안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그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는 땅을 바라보고 더 큰 영향력 있는 자로 너를 세우실 것을 꿈꿔라. 그 일이 너에게 현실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함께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교회 주신 비전이 바로 여러분에게 주신 비전이 될 것이고, 그 꿈을 통하여 더 큰 영향력으로 나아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맛보는 주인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그 누구보다도 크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 이김은 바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분이 세상을 이긴다는 그 믿음이 이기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갖고 그분이 여러분을 들어서 세상에 영향력이 있는 리더로 세우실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면 꿈꿀 수 없고 나를 바라보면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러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분은 나에게 믿음을 주고 동기를 부여해주고 나를 세워주고 나를 향하여 영향력 있는 자로 세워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같이 이 꿈을 함께 꿔서 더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 하나의 말씀은요, 땅 영향력뿐만이 아니라 십육 절에 보십시오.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데 네 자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땅의 티끌, 땅의 먼지입니다. 땅의 먼지를 셀 수 있습니까? 땅의 먼지를 세보신 분? 셀 수 없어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내 자손이 땅의 먼지처럼 셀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자손으로 불어나게 될 것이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브라함과 아내 사라가 있습니다. 결혼했습니다. 애를 못 낳고 있어요. 칠십오 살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없습니다. 조카 롯 하나만 의지했는데 롯도 떠나보냈습니다. 진짜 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몸은 애를 낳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게? 진짜 허황된 말이죠. 인간적으로 거짓말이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 모두 이스라엘의 역사를 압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실현되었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이 셀 수 없을 만큼의 엄청난 사람으로 불어났고, 지금 이스라엘이요, 인구는 적지만 미국의 전 세계에 가장 영향력 있는 민족들 중에 한 민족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미국의 거의 대부분의 돈을 흔드는 민족이 유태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요, 노벨상 받은 사람들의 거의 엄청난 프로테이지가 유태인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작은 민족, 소수의 민족인 것 같지만 영향력 있는 엄청난 민족으로 이스라엘이 쓰임받고 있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요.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네 자손이 셀 수 없도록 많이 줄 것이다. 너는 임신할 수 없는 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스스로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요 내 세론이 안 늘어납니다. 애를 낳다가도 키우다가 잡아먹습니다. 어떨 땐 얘가 가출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도대체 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셀을 할 수 없는 몸인가 봅니다. 이런 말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오늘 아브라함 보십시오. 애를 낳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었던 약속이 네 자손을 셀 수 없을 만큼 많게 주겠다. 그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애를 낳을 수 없지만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은 아이를 낳을 수 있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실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환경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가능한 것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불가능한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입니다. 여러분, 지투에브를 저희가 따라가고 있는데요. 지투에브를 창시하신 세자르 카스텔라노스 목사님, 콜롬비아에 있습니다. 엠씨아이 교회를 그가 창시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꿈을 주었습니다. 환상을 주었습니다. 그건 무엇이, 무엇인가 하면 네가 내 말에 순종하기만 하면 바다의 모래알처럼 너희 성도가 많게 하겠다. 그래서요, 이 세자르 목사님이요, 콜롬비아 보고타 시내에서 해변까지 어, 엄청난 시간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막 찾아갔습니다. 해변에 모래알을 봤습니다. 모래알을 세려고 했는데 셀 수가 없는 거예요. 모래알을 뚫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바라보는데 갑자기 모래알이 사람의 형상으로 바뀌어서 막 일어나는 거예요. 막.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해변에 갔는데 해변에 해수욕장에 모래알이 사람으로 막 바뀌어서 일어나. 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야, 세자리야, 이 모래알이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이 사람들을 셀 수 있겠냐? 아니, 못 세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못 세요. 네가 내 말에 순종하기만 하면 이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세자리 목사님 교회를 어, 담임 목사를 하다 내려놓고 예, 개척을 여덟 명으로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그 교회가 지금 몇 명의 교회가 된지 아십니까? 육십만 명의 교회가 됐습니다. 셀 수 없는 인원으로 한 교회가 그렇게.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 지금 전 세계의 지투에이비를 통해서 남미, 북미, 유럽, 아시아 전 세계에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비전을 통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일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교회의 그 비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저희도 함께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을 통해 성취하신 것처럼 세자르 목사님에게 그 말씀 그대로 성취하셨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하나님이 도전하시는 겁니다. 네가 환경과 상황은 어렵고 애를 날 수 없고 그리고 지금은 너 혼자 외톨이고 아무것도 꿈이 꾸어지지 않고 보여지지 않지만, 그러나 네 안에 계신 하나님의 나를 바라보고 내 눈을 들어 나를 의지하고 나아가면 네 자손이 셀 수 없도록, 네 영적인 자녀들이 셀 수 없도록 내가 만들어 주리라. 여러분, 그러면 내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팔월 달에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는 것이 함께 같이 꿈꾸고 달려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현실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 열둘과 함께 백사십사를 이루고 백사십사와 함께 천칠백이십팔을 이루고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영혼들을 세워나가는 주인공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주었고 아브라함을 통해 이 말씀을 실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오늘 맥추감사주일에 전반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거리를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거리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에게 있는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감사를 주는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땅을 주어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실 것이고 자손을 도 영적 자녀들과 함께 이 땅을 이끌어 나아가는 통치의 인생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함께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하반기에 추수감사주일 때는 더 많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